열 개 challenge 먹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장인라면 맵싸한 맛을 먹어볼 거예요. 안녕 호떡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집에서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바로바로 오늘은 뭘 먹어볼 거냐면 더미식에서 신제품으로 나온 장인라면 맵싸한 맛을 먹어볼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라면을 최근에 못 먹었었는데 한번 이 친구 먹어보려고 합니다. 팔천 스코빌 정도 되는 매운맛 라면인데 고추가 무슨 네 가지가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 먹방 하시는 걸 봤는데 다들 맛있게 맵다고 너무 극찬하시길래 얼마나 맛있을까 궁금하기도 했고, 오늘 그냥 각 잡고 한번 열 개 challenge 먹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라면 먹방 안 한 지도 너무 오래됐어 지금. 땀 뻘뻘 흘리면서 먹어봅시다. 이렇게 페페론치노 통고추랑 건청경채, 건파, 건미역, 건당근, 건더기가 있고요. 그리고 네 가지 매운 고추를 육수에 블렌딩해서 만든 맵싸한 국물 하나 있네요. 오, 약간 고추장처럼 묵직하게 나오네요. 우와, 매운맛 확 올라오는 거 있죠? 코끝에 팍 찔렀는데? 일단 면을 넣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나이스. 오, 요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장인라면 맵싸한 맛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이 상태로 저 바로 먹을게요. 그냥 국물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해장용인데 이거? 밥 말아 먹기도 좋고 해장하기도 딱 좋은 국물이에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칼칼함까지 갇혀 있는 데다가 이게 확실히 고추를 많이 넣기도 했고 좀 센 친구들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그 처음에 먹었을 때 매콤함이 기분 나쁜 매콤함이 아니라 치고 들어오는 매콤함이에요. 음, 이게 팔천 스코빌이라 해서 솔직히 조금 걱정했거든요. 많이 매운 건 아닌가? 그냥 딱 맛있게 맵다.
네 가지 고추로 맛을 내서 그런지 인위적인 매운맛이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고 깔끔하게 맛있는 매운맛이에요. 스트레스 확 풀린다. 와. 예전에도 매운 국물 라면들 많이 먹어봤었지만 장인라면 맵싸한 맛이 두 손가락 안에 꼽혀요. 이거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맛있게 매운맛이라서 약간 우삼겹 차돌박이 같은 좀 기름진 고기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먹으면 정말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차돌 짬뽕 왜 먹어? 이거 먹으면 돼. 음. 이 밥 한 숟가락 쓱 퍼고 면 한 입. 아이스티랑 같이 마시겠습니다.
오, 시원해요. 아, 근데 중독성 진짜 쩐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국물이 면에 싹 배기면서 진짜 맛있게 매운 게 뭔지 딱 알려줘요. 제가 예전에 하루 종일 매운 거 먹기 영상 찍었을 때 있잖아요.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많이 먹는 것보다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이 전 더 신기하다고 그랬었는데, 장인라면 맵싸한 정도면 지금 이거 열 봉 완 하는 거 보니까 라채면 돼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만 살짝 해서. 이 친구는 라밥 해야만 합니다. 진짜 맛있어. 와, 국물이 이렇게 맛있으니까 면도 맛있을 수밖에 없지. 제가 장인라면 이전 시리즈도 많이 사서 먹어봤는데 진짜 장인라면은 국물이 진심인 것 같아요.
와, 아, 호떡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라면인 것 같습니다. 매운 라면 중에 확실히 매우면서도 정말 맛있게 맵다라는 거를 장인라면 맵싸한 맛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렇게 지금 열 봉 완봉했지만 먹으면서도 물림이 없었어요. 매워서 못 먹겠다라는 느낌도 없었고 약간 먹을수록 자꾸 먹고 싶은 맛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호떡 여러분 여기까지 먹고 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더라면은, 아, 오늘은 재밌게 해야지, 맛있게 보셨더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먹은 더미식 장인라면 맵싸한 맛, 이거는 정말로 추천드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잘 먹었습니다.